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주얼 예산뉴스입니다. 예산군이 군민을 대상으로 오는 사월 이십일일까지 인구 증가 시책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군정 발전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인구정책과 관련한 모든 정책 제안을 접수합니다. 참가 희망자는 공모 신청서를 갖춰 군청 총무과 인구정책 대응팀에 방문하거나 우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제출된 아이디어는 심사 과정을 거쳐 오월 중 최종 선정하고 채택된 제안에 대해서는 최대 백만 원의 시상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예당저수지 낚시대회장에서 예산군이 탄소중립 실천 다짐대회 및 국토 대청결 운동을 펼쳤습니다. 충남 열다섯 개 시군 가운데 두 번째 릴레이 행사인 이번 대회는 사회단체와 함께하는 탄소중립 실천 확산대회라는 주제로 관내 환경사회단체가 참여해 특색 있는 실천 다짐대회로 진행됐습니다. 이와 함께 이날 참석자들은 예당 전국 낚시대회를 앞두고 깨끗하고 쾌적한 예산군 이미지 제고를 위해 예당 저수지 주변 자연정화 활동으로 국토 대청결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예산군은 베스트원 예덕과 덕산온천 관광지 활성화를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베스트원 예덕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덕산온천 관광지 내 이만 칠천삼백십 제곱미터 부지에 총 오백오십억 원을 투자해 신규 관광사업을 추진합니다. 또한 지역 인력 우선 채용, 생산 농축산물의 소비 촉진 등 사회적 책임 이행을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예산군 농업기술센터가 관내 아흔다섯 개 마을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농업기계 순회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오지마을에 거주하는 농업인들의 불편 해소를 위해 직접 마을로 찾아가는 방식으로 각 마을회관 광장에서 진행됩니다. 센터는 농업기계 수리, 조작, 관리, 안전사항 등의 교육과 더불어 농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기종당 만 원 이하의 부품을 무상으로 지원합니다. 교육은 시월 말까지 진행되며 교육 관련 자세한 내용은 예산군 농업기술센터 농기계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로 전국적인 명소로 떠오른 예산 상설시장이 새 단장을 마치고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재개장을 위해 예산군은 광장 내 바닥공사와 화장실 리모델링, 퇴식구 설치 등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더본코리아에서는 기존에 입점한 다섯 개 점포 외에 어묵, 튀김, 갈치구이 등 열한 개소를 추가로 창업한 가운데 특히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위한 어린이 간식 메뉴를 구성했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 농특산물을 활용해 레시피를 연구 개발한 다섯 개소가 개인 비용을 지불하고 이번 추가 창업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예산군은 터미널 사거리에서 예산경찰서 교육지원청 등 유관기관과 함께 교통안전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농번기 농기계 및 노인 보행자 사고 등 교통사고를 유발하는 주요 교통법규 위반 행위 근절을 위해 선제적 예방활동 차원으로 이뤄졌습니다. 캠페인에서는 등굣길 교통안전을 위한 스쿨존 횡단보도 일단 정지와 더불어 어린이 보호구역 내 횡단보도 주변에서는 무조건 일시 정지 등 개정된 도로교통법도 집중 홍보했습니다. 이번 주말 예산군에서는 사 년 만에 걷기 대회와 마라톤 대회가 열립니다. 대규모 행사인 만큼 무엇보다 안전에 유의하시고요. 따뜻한 봄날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거운 추억 쌓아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한 달 동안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은 계속 야영과 입법법 외교부 기업 유치라든가 기업 유치라는 것이 수도권에서 그렇게 해도 해야 조금 활성화되기 때문에 지금 더 내려가는 거예요. 전 목표가 칠만 시군도 사실 소멸 지역에 있어서 저 출근을 하는 게 아니라 아산에 있는 사람들이.